너희보다 100배 발언에는 조용한 사람들.
어떻게든 폄훼하고 싶어하는 거죠. 그러면서 자기가 이제 니들보다 잘났다는 것을 어필하는데, 아니 잘났다는 거 어필하면 다른 거 어필하는 것도 많은데, 아니 100배 100배 했다는 거 그게 무슨.
어,
그런데 보면 이제 그런 얘기를 하는 사람의 특징이 뭐냐면 진짜 막 무슨 뭐 능수능란한 선수라서 그런 게 아니에요.
네. 네네.
그러니까 지가 아까 얘기해서 없어서 했던가, 아니 두 번째, 아니면 애초에 그쪽으로 자신이 없어가지고 그냥 열등감이 있어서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.
네. 음,
네.
음.
아니 어떻게 말이, 어떻게 어떤 사람이 어떻게 100배 더 많이 할 수 있어요. 네.
음. 아니, 근데 민주당 이 사람, 진보 계열 사람들은 약간 이런 성적인 거 없으면 얘기가 안 되나 봐요.
네. 네.
다. 모든 주제에.
그러니까 이제 성적으로 가장 타락한 게 민주당이에요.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이제 잘못된 성의식을 갖고 있으니까 그 영포티란 말을 하고 다니는 거예요. 네.
진짜 아까 말한 처음에 말해주셨잖아요. 그 페미니스트 단체들.
네.
그런 단체들이 이런 사태에는 진짜 꿀먹은 벙어리 마냥 아무 말도 입장 표명 안 하는 게 진짜 아이러니해요.
네. 네. 왜냐면 민주당 계열의 공격을 하는 순간 이미 개딸들한테 욕먹고 처단되기 때문에 그냥 단체의 의의가 사라졌어요. 문 닫아야 돼요.
어,
이렇게 문제가 생겼으면 좀 말이라도 하고 비판을 해야 되는 게 단체가 그 회원들한테 이제 회비도 받고 살아가는 그 최소한의 의무인데, 그냥 우리 진영이니까 뭐 아무 소리 못해.
어?
뭐 그게 무슨 단체예요?
음,
페미니즘 단체는 싹 다 문 닫아야 돼요.
음.